지금 보시면 페이커 선수가 십육 회로 일 위고 피넛 선수가 구 회로 삼 위인데요. 오늘 티원이 승리를 할 경우에는 페이커 선수가 십칠 회로 또 신기록을 세우게 되고.
저희가 summer 시즌 때 한화생명을 한 번도 이기지 못했지만 스프링 때도 삼 대 영으로 지고 나서 또 결승전에서 이겼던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좀 이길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경기에 임했던 것 같고.
얘들아, 오늘 마지막 하나 하고 싶은 게 당연히 이기면 너무 당연한 말이어서 너무 좋은데 졌다 졌다 이런 것보단 할 거 다 한 다음에 진짜 좀 데이터라도 남으면 좋겠다 이 내용 끝이고, 마지막으로 매 게임 첫 게임이라 생각하고 그냥 집중만 잘하면 될 것 같아. 파이팅 하자. 파이팅! 파이팅!
Summer 정규 시즌 하면서 이제 젠지랑 한화가 제일 잘한다 생각했고 저희의 폼도 좋지 않았고 한화가 또 폼이 스프링 때보다 훨씬 좋아졌기 때문에 그냥 이번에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봐야 돼, 근데 봐야 돼.
어, 치긴 했어.
쳤고. 아, 나 텔로 갈게, 싸움 나면.
Time we'll see. I can just
They have T P as well, but yeah, it's just the turn from Hanwha and a bit of damage comes in. But the
왼쪽에 나와서 온다.
할만해, 할만해.
뒤에 왼쪽 나왔어요? 뒤에 나왔어요. 야, 세주 잡을 수 있나? 세주 노플, 진 노플, 진세주 노플. 나 죽었다.
야, 스몰 저쪽, 스몰 저쪽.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진세주 노플. 의자 잡아야 돼, 이게. 너 세주 여기 필. 가비, 가비.
아까비.
어.
That will do it. Hanwha Life Esports take the three one victory tonight.
수고했어, 어제 수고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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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수고했어, 수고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할 얘기들은 다 많을 것 같은데 일단은 큰 틀로 하면은 선발전 그때도 너네도 다 일정 알겠지만 일요일날 하루 쉬고 월, 화, 수 scrim 할 거야. 그냥 월요일부터 일과 시작이야. 어, 월, 화, 수하고 목요일날 담원이랑 한다. 진영 선택권 우리한테 있고. 어, 일단 일정은 이거고 오늘 경기 직행하면 진짜 너무 좋았었는데. 프로 생활에 있어서 꼭 그날의 경기뿐만 아니라 항상 패배하면은 매 순간 힘들어요. 근데 또 이제 그날은 더더욱 또 이제 결승 진출전이었었고 결승에 진출하게 되면 롤드컵 직행까지도 걸려 있기 때문에 좀 더 그런 분위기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얘들아, 우리 그 작년에 롤드 우승하고 이렇게 다시 모였을 때는 사실 repeat 하려고 다시 뭉친 거잖아. 너네도 양보할 사람 양보하고 또 repeat 하려고 감독님 모셔오고 한 건데 너무 실망하지 말고 지금부터 잘 해보자. 포기하지 말고 우리 어려운 거 하고 있다는 것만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repeat가 훨씬 어려운 거니까 너네도 repeat라는 새로운 거를 도전하고 있다고 마음가짐 다시 잡고 포기하지 말고 해보자.
결과가 중요하긴 하지만 스포츠가 과정도 좀 중요하다 생각해서 저희가 그래도 좀 힘든 상황에서 좀 열심히 잘 이끌어 왔다고 생각을 했었고, 좀 월즈에만 갈 수 있으면은 뭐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LCK 서머의 결승전을 많은 분들께서 지켜보셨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됐고 두 장의 시드권자는 이제 확정된 상황에서 아직까지 삼 번 시드와 사 번 시드가 결정되지는 않았습니다.
삼 시드 결정전에서 이제 디플러스 기아를 만나게 되는데 저희가 그 이전에 플레이오프에서 이기기도 했었고 삼 시드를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상태라고 생각을 했는데
Come on in. Moham, though, in a bit of trouble, has to flash away from a lot of C C, but he's back away, and there it is, the re-engage on Guma, who will go down.
내가 미포 궁 좀 각 만들어 볼게.
아.
각 좀.
And Oh, that's a lot of damage, actually.
Slave.
In goes Zeus, okay, in the face of four of them, and he's just gonna die.
미포 잡긴 아마 쉽지 않을 거야.
산테가 넘기는 거 아니면 각은 없겠다.
But the sleep is coming in. On a Zeus who flashes forward, he goes all out, but down he will go himself. And trying to get back in there. The M F ult doesn't do much. Oh, it's gonna give
아, 죽었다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잠깐만. 나비다.
아, 씨, 이걸 지네.
우재가 그 세트에서 좀 실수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자기가 해줘야 되는 역할에 대한 부담감 그런 게 컸었을 거라고 생각했고 또 오 세트다 보니까 조금 더 부담감이 심했던 것 같아요.
뭐 지금 당장에 내일 하루 있다가 뭐 내일 하루 정비하고 그냥 파이팅해서 일단 치킨 가야지 뭐.
scrim 있어야 돼요?
일단은 올려는 지금 봐야 되는데 거의 못 잡긴 할 거야.
막판까지 가서 되게 유리한 게임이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좀 너무 뭔가 이기려고 신경을 쓰게 되니까 좀 더 시야가 좁아지고 생각이 좀 좁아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냥 그 시리즈 전체로 봤을 때 제가 좀 실수를 크게 크게 좀 했던 것 같아서 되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선발전이란 게 그 한 팀의 월즈를 가냐 마냐가 걸린 경기라서 되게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하는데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아우, 맞아.
케이티가 이길까? 폭스가 이길까? 경기장에서는 좀 밝은 모습을 보이려고 애썼지만 사실 그날 밤에도 되게 생각이 많아질 만큼 좀 걱정도 많았고 불안하기도 했었는데 그 다음날 이제 팀원들끼리 모였을 때 다른 선수들이 오히려 좀 더 밝고 좀 텐션 있게 준비를 열심히 해줬어가지고 저도 좀 덩달아서 같이 기운 얻고 좀 케이티전 잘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케이티전 전날에 좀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서머 때 좀 계속해서 이제 좀 승리에만 이제 몰두하고 그런 게 좀 저한테 있어서 어느 정도는 부담감으로 다가왔다고 생각하고요. 완전히 이제 부담감을 내려놓을 수는 없었긴 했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려고 목표를 잡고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
어, 뭐 급해서 졌다 뭐 이런 부분보다 형이 느낄 때는 당연히 이제 압박감이나 활로가 없으면은 이제 당연히 급해지고 빨라지는 것 같은데 개개인 할 것만 그냥 세트 처음에 이기더라도 그냥 좀 더 집중하고 얘기만 좀 잘해주면 될 것 같아. 어제도 하나 얘기했지만 그냥 최악의 경우 그냥 오 경기 가서라도 그냥 이기고 싶다 내용이 끝이어서 그래서 매 세트 끝나면 서로 각자 해줄 것만 좀 활로나 콜 얘기 잘해주면 될 것 같고 정신만 좀 바짝 차리면 좋을 것 같아.
디플러스 기아전 할 때는 되게 선발전이 처음이기도 하고 그리고 오히려 디플러스 기아전 때 압박감 좀 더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 막상 그런, 그런 상황이 되고 나니까 좀 더 저도 좀 뭔가 후회가 안 남게 좀 자신 있게 좀 온전히 집중해서 경기를 좀 치르고 싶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케이티전 할 때는 크게 압박을 많이 안 받았던 것 같아요.
집중만 잘해서 파이팅 합시다! 가자! Let's go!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일 경기보다 그냥 세트 수정해서 그냥 집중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He knew they had the damage. The knockup comes in. The
미포 노플.
미포 볼게, 미포 볼게. 그라, 그라, 그라.
미포 노플이야, 미포 노플.
천천히, 천천히.
확인, 확인. 그라부터. 미포 노플, 미포 노플. 우리 잭스 맞아?
어.
야, 나 죽었다 근데.
안 좋다.
야, 딜러 다 죽었다. 별로다.
마무리를 기다리고 있는 케이티. 양 팀에서 이번 오 세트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습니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동점 만듭니다. 케이티.
저희가 오 세트를 이긴 기억보단 진 기억이 워낙 더 많았기 때문에 근데 그걸 또 표현하면 팀원들한테도 또 피해가 가기 때문에 혼자 마음만으로 생각을 하고 또
다른 선수들이랑 코치진이 되게 밴 픽에 집중해주고 좀 잘 잡고 그냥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마음이 있었어가지고 다시 게임에 집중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흐름은 너무 좋아서 특히 오늘 뭐야 콜이나 뭐 진짜 일단 다 너무 좋은데 그냥 지금처럼만 좀 침착하게 해주면 될 것 같아. 아까 이 세트는 진짜 우리가 활로를 만들어서 침착하게 한 거 보고 진짜 말이 안 됐어. 너무 잘했어. 어, 그래서 오늘 너무 좋아서 유지만 해보자.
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어, 화이팅!
일단 개인적으로는 롤드컵 결승전보다 더 떨렸던 것 같고 뭔가 지금까지 느꼈던 긴장감이랑 압박감이랑은 되게 다른 느낌이었던 것 같고
어, 정말 이 게임을 지면은 저희가 시즌이 종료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엄청난 간절함의 상태로 어, 경기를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공이사 월드 챔피언십 lck 대표 선발전 삼 라운드 사 시드 결정전.
아니 이 선수들 면면을 봤을 때 이 다섯 명을 월드에서 못 본다는 시, 사실이 너무 뼈아프거든요.
맞아.
그럼에도 결정이 나야만 합니다, 이번 세트.
그래, 요네?
요네를 해야 될 것 같아.
요네? 가자.
어, 요네.
요네 할게.
요네를 픽으로.
제우스의 요네 그리고 비디디의 르블랑의 중요성이 양팀에게 정말 중요해 보이는데 이 양쪽의 챔피언들이 어떻게 커가는지를 지켜보는 게 오 세트의 핵심이 되겠네요.
파이팅 해봅시다.
파이팅.
Was the Sejuani, but yeah, as you mentioned, you're not getting away from this one. ZEUS trying his best. He's gonna flash. He's gonna try to ult away, but you cannot get away from the Camille. Do they have the damage to take down ZEUS? Is the real question, as one will do it, and they take him down.
나 이거 궁클 한번 볼게.
타겟 땡겨 나는.
가자.
Bottom dive 했어. 어. Bottom dive
dive다. 미포 있을만해, 보자. 잘해봐.
In he goes, trying to clear it out, make sure that he's safe on the dive. There's the Q three, trying to dodge it, flashes away from Pyosik. Pyosik taking a huge amount of damage, but in comes Deft to try to trade it back.
한 봐도 돼 이번에 천천히. 나 텔도 있어.
우리 세주로 마크하는 중.
이거 텔 한번 찍어볼게. 가자 가자.
세주 노플.
카밀 텔 카밀 텔 살짝 봐줘. 살짝 봐줘.
세주 노고.
천천히 해봐. 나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칼 맞았고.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온다.
야, 한번 빼고 할래? 자리 자리 자리. 한번 빼고.
뺄 수 있어.
천천히 천천히. 카밀 빠졌어. 아, 천천히 볼 수 있나? 다시 볼만한데. 야, 이거 잡아 잡아. 걸어볼게. 그건 걸어볼게.
나 홍대 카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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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밀.
Goes in onto the one. Oh, the ultimate catches three, but immediately goes back. Perfect.
나이스! 막아줘 막아줘 미포.
못 막았어 못 막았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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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진짜. 아, 씨, 이기긴 하네. 와. 아. 아.
티원의 날개가 사 시드를 달고 유럽으로 향합니다.
오 세트가 끝나고 나서는 되게 후련했고 진짜 너무 마음이 편해져가지고 이제 다른 삶을 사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카밀 데리고 온 거 어땠어?
어, 근데 이거 카밀이 빨려가지고 지금
카밀 데리고 와서
어,
저거 쓸만해 저렇게. 너무 걱정이 많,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안도감이 좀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고 그래도 결국에 가긴 가는구나 이런 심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서머 시즌 좀 경기력이 좋지 않아서 되게 어, 좀 힘든 경기들이 많았는데 오늘 이렇게 월즈 진출하게 돼서 굉장히 좋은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하고 좀.
어, 이번 월즈는 사실 저희가 잘 준비된 상태에서 올라간다기보다는 정말로 도전을 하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 어, 목표 의식이 있고 되게 동기부여가 잘 되는 것 같고요. 되게 감사하게 얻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더 네, 값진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월즈 우승하고 느낀 거는 월즈 우승을 해도 세상이 크게 바뀌진 않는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왜냐하면 똑같이 스프링하고 뭐 엠에스아이하고 서머하고 똑같은 한 해를 보내고 또 누군가에게는 또 못하는 원딜, 또 못하는 팀이 되어 있다는 게 그런 부분이 좀 재밌었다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승하고 일 년 돌아봤을 때는 우승을 한 번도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아쉬움이 훨씬 많은 것 같고,
뭐 그렇게 저희가 원할 만한 성적이 나오지는 않았던 것 같아서 굉장히 많이 아쉬웠던 것 같고, 그래서 이번 연도 시즌을 함, 하면서 월즈 우승을 했다라는 것을 잠시 까먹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오로지 시즌에 몰두했었던 것 같고,
이제 페이커 상혁이 형이 좀 올해 옆에서 지켜봤을 때 되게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기 때문에 좀 그런 상황에서도 뭔가 꿋꿋이 이렇게 자기 하려, 하려고, 하, 자기가 해야 할 것을 되게 잘 뭔가 하려고 하는 뭐라 해야 할까 그런 강인함? 저는 그런 게 좀 느껴졌던 것 같아가지고 그게 되게 되게 단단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사람의 어떤 그, 그런 게. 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좀 마우스도 바꾸고 패드도 바꾸고 자세도 바꾸고 아무튼 좀 여러 가지 시도를 좀 했었는데 이제 엠에스아이 때부터 사실 좀 제가 그렇게 경기력이 좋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엠에스아이 때부터 사실 좀 자세 변화를 좀 많이 시도를 했어가지고 그때부터 저는 월즈를 좀 보고 열심히 준비하자라고 생각을 했었고 적응하는데 좀 오래 걸릴 거라고 좀 예상을 했어가지고 이번 서머 때는 좀 경기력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다시 모이게 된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성적을 잘 낼 수 있을 것 같다는 믿음으로 다시 저는 뭉쳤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티원에서 더 많은 우승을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도 있었고, 그리고 아무래도 티원 팬분들의 서포트를 받으면서 게임하는 게 너무 즐거워서 이제 남게 되었는데, 사실 지금까지 와서 보면은
세계 일 등을 하고 온 거니까 더 <laughs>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고, 또 같은 팀원들끼리 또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엄청나게 자신감이 많이 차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역사가 증명하듯이 한 번 월즈 우승을 한 팀이 좀 연속적으로 잘하는 게 되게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올해도 잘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럼에도 또 좋은 멤버들과 다시 한 해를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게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또 함께 해온 친구들이다 보니까 이제 올해도 당연히 우승을 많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만큼 또 어려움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어, 올해도 여전히 또 우여곡절이 많긴 하지만 음, 결국에는 또 월즈 우승을 위해서 뭉쳤기 때문에 아직은 좀 저희가 목표한 게 여전히 남아있고 또 갈 길도 남아있으니까 또 화이팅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월즈 우승하신 거 하지 못한 거 보면은 이제 그때 이제 십오, 십육 년에 repeat을 했을 때 얼마나 대단했던지도 느껴지고, 그리고 이제 또 플레이어 입장에서도 그게 얼마나 힘든지 이제 체감 중이기 때문에 되게 대단한 것 같고,
롤드컵을 이렇게 두 번 연달아 우승한다는 게 정말 프로 생활하면서 더 느끼지만 너무 힘들고 그리고 마-, 많은 어떤 그런 상황들이 따라줘야 또 된다고 생각도 해서 되게 힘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두 번 연속 월즈에서 우승한다는 거는 정말 상상하기 쉽지 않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사실 저는 근데 결승을 두 번 연속 가는 것도 뭐 이게 할만한가? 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실제로 그게 됐고 우승도 했으니까.
어, 그래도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월즈 갈 때마다 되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저희도 그런 데이터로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할 것 같고.
사 시드인 만큼 더 이제 또 겸손한 저자세로 경기에 임할 수 있다 보니까 더 배울 것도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롤드컵 방식이 저희가 저희한테 잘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항상 좀 게임의 핵심을 먼저 잘 찾아내고 잘 이렇게 보여줬다고 생각해서 그런 면에서는 또 자신이 있는 것 같고,
항상 티원은 좀 기적을 만드는 팀이라 생각해서 이번 월즈에서는 또 어떤 반전? 기적을 만들어낼까? 그런 것들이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대회 참가하는 입장에서는 증명해야 해보야 된다는 거는 당연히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느끼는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그런 거를 크게 신경 쓰기보다는 그냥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을지 이런 걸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그 상황 자체를 좀 이렇게 즐길 수 있게 재미가 느껴진다면은 정말 너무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해서 좀 즐기려고 하지 않을까, 열심히 하면서. 네.
좀 저는 이 롤판이 재밌다고 느끼는 게 잘하면은 또 잘하는 선수가 됐다가 또 한 경기 못하면은 못하는 선수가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항상 좀 증명할 기회가 있다, 다시. 또 다시 잘하면은 또 잘한 선수가 될 수 있다. 뭐 그런 게 좀 재밌다고 생각 들어서 이번 월즈에서도 또 좋은 모습 보여주면은 또 역시 구마유시다 이런 <laughs> 말 나올 수 있게 하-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증명한다는 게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우승이라고 한다면 사실 그런 우승은 저는 되게 실력만으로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다 합쳐지고 또 운도 따라줘야지 우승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만큼 노력하고 더 열심히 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결과랑 상관없이 저는 네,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게 이번 월드의 목표입니다.